집순이들이 부자 될 확률이 더 높다? 그렇게 내성적이라서 사회생활 어떻게 할래? 내성적인 성격을 탓하는 말을 들어본 적 있나요? 정말 외향성은 플러스, 내향성은 마이너스일까요? 이번엔 내향성에 대한 의외의 결과들을 소개합니다. 재테크 카드뉴스. 집에만 있어서 눈에 띄지 않을 뿐 인구의 61%는 내향적인 사람이라고 합니다. 성공한 사람 중 70%가 내향성이라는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점차 사회 분위기가 바뀌고 성공 분야가 다양해지면서 내향성에 대한 가치도 바뀌고 있는데요. 내향적인 사람들이 특히 두각을 드러내는 분야도 있습니다. 데이비드 에머리는 운동선수의 성격을 조사했는데요. 정상급 운동선수 89%가 자신이 내향적이라고 답했습니다. 외향적이라고 답한 선수는 불과 6%였습니다. 혼자 훈련하고 한 분야를 깊게 파야 하는 직종에서 내향성이 강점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심리학자 미하이 칙센트미하이는 창의성에 대해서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창의력이 뛰어난 사람들은 청소년기를 외톨이처럼 보냈고 집중력이 높았습니다. 예술가, 과학 분야, IT 분야에 특히 내성적인 성공가가 많은 이유입니다. 워튼스쿨의 애덤 그랜트 교수는 내향적인 리더가 직원의 의견을 받아들일 확률이 20%나 더 높다고 했습니다. 능동적인 회사에서는 내향적인 리더가 더 잘 맞을 수 있다는 얘기죠. 실제로 빌 게이츠, 스티브 워즈니악, 래리 페이지, 마크 저커버그 등 성공한 경영인 중 자신을 내향적이라고 소개한 이들이 많습니다. 월스트리트에서는 내향적인 사람이 뛰어난 리더인 이유를 4가지 꼽기도 했는데요. 혼자 있을 때 심사숙고해서 답을 찾아내고 외부에 의해서 집중력을 잃지 않고 좀 더 비판적인 시각을 갖고 있고 타인의 의견을 경청하고 주변을 잘 관찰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투자에서도 내향성은 능력을 발휘합니다. 주변이 흥분할 때 더 조심스러운 워렌 버핏이 대표적인 예인데요. 외향적인 사람은 열광의 함정에 빠지기가 쉬운데 내향적인 사람들은 조사하는 행동, 신중한 사고, 인내심으로 장기 투자에 강한 스탠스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보이지 않는 큰 힘을 가진 내향성. 여러분도 자신의 성향을 좋은 방향으로 개발하고 보완해보세요.